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셀트리온 삼형제입니다. 자, 어제 셀트리온 얘기들을 많이 해드렸으니까 뭐 하반기 성장 기대감, 실적 기대감 이런 것들 많다라는 거, 그리고 바이오 섹터들 이 년 주기 말씀드렸죠. 이 년 이상 하락하는 경우는 없어요. 예, 오, 이제 올해가 삼 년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, 그리고 valuation이 있다는 거, 그리고 바닥에서 포지션이 지금 체크되고 있다는 거, 그리고 거래량이 늘고 있다는 거, 이런 거 긍정적인 얘기 말씀드리면서 바로 기술적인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. 자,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지그재그 하락을 다 끝내고 여기 언덕이 굉장히 의미가 있죠. 예, 뭐 보통 분들은 이제 이건 낚았다라고 하는데 이게 예, 바로 가격 메리트에 의한 급반등이라는 얘기예요. 그죠? 그리고 잠잠하고 뻗어갈 때는 여기서 보통 뻗어나가죠. 근데 이걸 뻗지 못하고 하나 한 칸 더 내려왔다는 건 박스를 예고하기도 합니다. 예, 한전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전은 뭐 이만 원 밑에 박스에서 한 몇 년을 예, 좀 매고 있죠. 예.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. 무거운 종목들일수록. 자, 그래도 셀트리온은 무게에 비해서는 상당히 잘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. 자, 지금 중요한 것들을 얘기해드리면 여기 십팔만 사천 원 요, 요 라인들 있죠. 예, 요 라인들에서 계속 저항력은 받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여기가 또 초킹이 되잖아요. 수렴이. 이 수렴은 이겨냈다는 거죠. 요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는 어, 그러면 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냐? 절대 그렇지 않고요. 이제는 N자형으로 돌변할 가능성이 높아요. 자, N자형 상승이면 그러면 우리가 방향이 어떻게 될 것이냐 예측해보면, 그죠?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이번에 흐름에서 이걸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. 높이고 꺾이고 높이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. 예. 자, 삼성전자 모양, 예, 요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성전자 요거 모양인데 얘도 N자형, 전형적인 N자형, 예, 추세죠. 예, 대형주에. 근데 이건 더 둔탁하죠. 자, 이게 바로 N자형이란 말이에요. 예, 그리고 높여버렸죠. 제가 요거 높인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시기가 여기서 높여질 수도 있고 여기서 높여질 수도 있는데 얘는 한 타임 늦었다고 볼 수 있고, 뭐 시장 상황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셀트리온도 이번에 어, 크게 못 높일 가능성도 있지만 이번에는 여기를 뚫어낼 가능성은 예, 꽤 높은 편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 자, 셀트리온은 장기 목표가로 하면 이십팔만 원이에요. 똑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올해 목표가, 예, 하반기 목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십사만 원을 가지 않을까, 충분히 그렇게 예, 생각이 됩니다. 더 갈 수도 있어요. 그에 따른 속도에 따라서. 예. 자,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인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탄력은 괜찮아요. 예, 이제 시총 얘는 이제 삼 위로 밀려났는데, 자, 마찬가지로 얘도 지그재그 하락하고 여기서 한번 올려줬죠. 그리고 여기를 단위 박스를 높지 못했어요. 거기가 한 육만 구천 원짜리가 되죠.
자, 이거를 몇 달을 지금 횡보했죠. 거의 이것, 이것만 해도 뭐 한 십 개월이에요. 그, 그리고 이제 머리를 들었죠. 그러니까 얘도 이제 이 삼각 수렴이 아니고, 예, 얘는 좀 비슷하죠. 예, 셀트리온 제약만 혼자 좀 다른데 이 삼각 수렴 지금 예, 거래량을 틔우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N자로 꺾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근데 얘 특성상 얘는 또 다르게 상단 박스 가능성이 있습니다. 중단, 하단, 상단. 자, 상단 박스 돌파 실패하고 중간에서 헤매다가 또 이제 휩소 한번 나오고 상단으로 넘어갔는데 이걸 또 돌파 못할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. 예, 물론 비슷하게 가겠지만 세계 업종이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. 그죠? 예. 근데 얘가 조금 더, 예, 좀 무겁다고, 예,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 예. 자, 팔만 원 돌파가 이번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. 이거 돌파하면, 예, 뭐 십만 원, 예, 상반기, 아니 저기 하반기 초반에 중반에 한 십만 원 가능하고 십이만 원까지도, 예, 어, 장기 목표가로 가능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자, 셀트리온 제약은 빠질 때 제일 많이 빠졌고 올라올 때도 근데 폭등할 땐 제일 크게 폭등해요. 이십 몇 퍼센트씩 오르죠. 예, 얘는 완전히 차트가 다르죠. 예, 얘도 이렇게 갔다가 얘는 처음에 이게 삐져나온 게 없고 지금 바로, 예, 폭발을 했단 말이에요. 얘는 거의 파동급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. 제가 기준봉 이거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기준봉에 라인 쳐드렸고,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십만 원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죠. 십만 원만 돌파하면 얘는, 예, 더 빨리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. 얘는 장기 목표가로만 십육만 원, 장기 목표가로 십육만 원. 그리고 뭐 올해 상반기 뭐 십만 원은, 예, 돌파할지는 이제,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아서 이건 조금 의문이 있습니다만, 하반기 시작하면서 한 십이만 원, 십이만 오천 원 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셀트리온 삼형제 이제 추세 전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, 예, 그리고 이미 추세 전환 진행 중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강주였습니다. 더 많은 셀트리온에 관한 정보 원하시면 영상 하단에 최강주 무료방 바로 가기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